자, 여러분들 3번 문제 봅시다. 자, 곡선 y는 자, 루트 x 위에 점 pn, xn, 루트 xn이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. 그죠? 그랬을 때, 자, 조건 봅시다. 자, 가 x1은 1이고요. x2는 4예요. 그죠? 그리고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자, xn 플러스 1은 xn보다 크다. 아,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다. xn 플러스 1이. 자, 요 조건을 만족한대. 그림과 같이 이제 보세요. 원점 O에 대해서 자, 두 선분 OPN, OPN 요 선분, 그 다음에 OPN 플러스 1, OPN 플러스 1 요 선분 하고 곡선 y는 루트 x 요거하고 둘러싸인, 그지? 부분을 넓이를 SN이라고 한대. 아, 그러니까 SN은 뭡니까, 여러분들? 요 삼각형의 넓이를 말하는 거죠. 그지? 그랬을 때, 자, 이 넓이 SN은 자, 공비가 5분의 4인 무슨 수열을 이룬다? 등비 수열을 이룬다, 이 말이야. 그지? 그랬을 때, 자, limit xn의 2분의 3제곱, 요놈의 극한값을 구해봐라. 그랬어요. 자, 여러분들, 자, 요거 먼저 하기 전에, 자, 요 공식 하나 알고 갑시다. 자, 알고 있을 텐데, 자, 요 2차 함수하고 y는 요 직선하고 만나는 요 두 교점을 알파, 베타라고 했을 때, 여기 부분의 넓이 구하는 공식 알고 계시죠? 중요합니다. 꼭 외워야 됩니다, 여러분들. S는 자, 6분의 절대값 A, 그지? 2차항의 계수입니다. 절대값 A, 그 다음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. 이 교점에, 그지? 요 놈이 베타, 베타 마이너스 알파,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예요. 그죠? 이렇게 구하면 자, 요 넓이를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일단 이 공식 하나 알아두시고요. 자, 요 넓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선생님은 요 놈의 역함수를 생각할 거야. 그지? 여러분들 y는 루트 x 역함수 구할 수 있죠? 쉽죠, 여러분들? 이거 xy 자리 바꿔서 자, y로 정리하면 어떻게 됩니까? 그지? y는 x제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이해됩니까, 여러분들? 오케이. 그래서 자, 요 x좌표가 xn일 때 y 값은 얼마예요? 루트 xn이 되죠. 자, x가 xn 플러스 1일 때 y 값은 얼마예요? 루트 xn 플러스 1이 되는 거야. 그러면 이게 역함수니까 요 놈의 y 값들이 x로 되는 거지. 그 다음에 요 x가 뭐로 되는 거야? Y로 되는 거야. 이해돼요? 오케이. 그래서 요 부분의 넓이하고 요 부분의 넓이는 어쩐다? 똑같다. 그죠? 똑같겠죠, 여러분들. 역함수를 구해도. 오케이. 그래서 요 넓이를 구할 거야. 근데 여러분들 요 넓이 구할 때 어떻게 구합니까? 여기 부분의 넓이에서 요 넓이를 빼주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요 넓이를 구할 때 요 공식 이용이 된다는 거지.
따라서 자, 6분의 절대값 a, a가 1이니까 6분의 1 가로하고 자, 루트 베타가 요놈이죠. 루트 xn 플러스 1 마이너스 알파, 알파가 여기선 0이지, 그지? 요 직선을 말하는 거니까 알파가 0이야. 0의 세제곱 마이너스 또 6분의 1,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요 넓이 구할 거야. 요 넓이. 요 넓이에서 요 넓이 빼야 되니까 자, 요 넓이. 요 넓이는 어떻게 구해? 이렇게 생긴 요 넓이. 마이너스 6분의 1, 그죠? 가로하고 자, 어떻게 돼? 베타 루트 n, 루트 xn 마이너스 알파 0 이거의 세제곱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겁니다. 그지? 따라서 자, 이거 정리하면 자, 루트 xn 플러스 1의 세제곱이니까 아, xn 플러스 1의 2분의 3제곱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. 요 놈을. 그지? 마이너스 마찬가지 요 놈도 자, 6분의 1의 xn의 2분의 3제곱 이렇게 쓸 수 있는 겁니다. 그죠? 그것이 바로 요 넓이 sn이야. 근데 이 sn이 무슨 수열을 이룬대? 등비수열을 이룬다는 거야. 그지? 그럼 등비수열을 이루니까 요 놈이 뭐하고 같아야 되겠니? 그지? sn이 s1 곱하기 공비 5분의 4의 n-1제곱 요 놈하고 같아야 돼, 요 놈하고. 그죠? 그래서 첫 번째 항 S1을 구해야 된단 말이야. S1. 자, S1은 어떻게 구하니? 그지? x1이 요 놈이 1일 때, 요 놈이 2, 요 놈이 얼마? 4일 때. 그죠? X1하고 x1이 1이고 x2가 4니까, 그지? x1, x2일 때, 그때 요 넓이가 S1이 되는 거지. 맞아요? 오케이. 따라서, 자, 요 놈이 1. 그럼 역함수로 생각하니까 요 놈이 1이게 되겠지. 요 놈이 얼마야? 4. x2. 4라고 생각하면 요 놈이 요 놈이 되는 거야. 그러면 그때 x의 값을 구해보면, 그죠? Y가 1일 때 x는 1이겠지. 그 다음에 y가 4일 때 x는 2겠지. 아, 그렇구나. 그럼 요 놈이 S1이야. 요 넓이가. 그러면 마찬가지 요 넓이에서 마찬가지 요 넓이를 뺍시다. 그럼 요 넓이는 어떻게 구해? 6분의 1에, 그죠? 베타 2 마이너스 알파 0 이거의 세제곱 마이너스. 됐죠? 이해됩니까? 오케이. 그것이 마찬가지 6분의 1 얼마야? 1 마이너스 베타 1 마이너스 0의 전체 세제곱 이렇게 되죠. 그지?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8이니까 6분의 8 마이너스 6분의 1이 얼마다? 6분의 7이 되죠. 아, 그러니까 S1이 6분의 7이구나. 그래서 요 SN은 S1 6분의 7 곱하기 공비 5분의 4의 n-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. 요 놈이 요 놈이 요 놈하고 어째야 돼? 같아야 되는 거지. 그지? 그래서 이렇게 같다 놓는 거야. 됐죠? 그래서 양변에 6, 6, 6 곱해버려. 그지? 그러면 어째? 없어지고 없어지고 여기다 6 곱하면 7 곱하기 5분의 4의 n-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. 여기서 이제 우리는 뭘 구해야 돼? 그지? xn의 2분의 3제곱 요 모양을 얻어내야 돼. 그럼 어떻게 얻어내지? 그죠? 어떻게 합니까, 여러분들? 그지? 여기에다가 차례대로 n 대신에 1, 2, 3 이렇게 넣어주는 거야. 어디까지 넣어줘? 그지? Xn제곱을 구해야, 아니, xn을 구해야 되니까 n-1까지 대입해주는 거야. 여러분들 이런 거 수열에서 많이 했었죠? 이런 거 축차 대입법이라고 그러죠? 오케이. 자, n 대신에 1 넣어봐. 1 넣으면 얼마야? x2의 2분의 3제곱 마이너스 1 넣으면 x1의 2분의 3제곱. 그게 얼마다? n 대신에 1 넣으니까. 그지? 0이 되니까 7이 되는 거지. N 대신에 2 넣으면 여기다 2 대입하니까 x3의 2분의 3제곱 마이너스 x2의 2분의 3제곱는 여기다 2 대입하니까 7 곱하기 5분의 4 이런 식으로 쭉쭉쭉 해서 n 대신에 n-1을 대입하는 거야. 여기다 n-1 대입하면 xn이 되지. 여기다 n-1 대입하면 xn-1이 되지. 여기다 n-1 대입하면 xn-2가 되는 거지. 그지? 그래서 좌변은 좌변끼리, 우변은 우변끼리 싹 더해버려. 더해버리면 요렇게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요렇게 요렇게 없어지죠. 요렇게 요렇게 없어지고 요렇게 요렇게 없어지겠지. 남는 건 요거 남는다고. 요놈하고. 그죠? 요렇게 두 개 남는 거지. 따라서 xn의 2분의 3제곱은 요놈을 우변으로 넘겨. 그러면 플러스 x1, x1의 2분의 3제곱 더하기 요거 싹 더해버려. 이게 무슨 수열의 합이니? 다 더하면? 그지? 이거 등비수열의 합이지? 그래서 등비수열의 합 1-공비 5분의 4분의 첫째 항 7 곱하기 1-5분의 4의 n-1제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죠? 따라서 요놈에다가 뭘 취하는 거야? 그지? limit 취하는 거죠? 그지? 그래서 여기다 limit 취해버리면 요거 0으로 가버리지. 이게 0. 그죠? 그 다음에 요 첫째 항 x1, x1은 얼마입니까, 여러분들? 문제에서 x1은 1이라겠죠? 1. 그죠? 1이라겠으니까. 그죠? 이게 1이야. 그럼 1이죠. 그죠? 1 더하기. 자, 무한대로 가면 요거 0으로 가니까 1 플러스 분자는 7이 되고요. 분모는 1에서 5분의 4 빼니까 5분의 1이겠지. 그래서 요놈 계산하면 얼마야? 5분의 1분의 7이니까 35죠, 이게. 그래서 1 더하기 35니까 정답은 얼마다? 36이 된다, 이 말이야. 됐죠, 여러분들? 그래서 자, 뭘로 푼다? 요 공식 알고 있어야 되고 역함수를 이용해서, 그지? 푼다. 됐죠? 좋아요.